안녕하세요. 시월 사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한국은행의 빅스텝 단행 이후 부동산 시장의 위축이 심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매매 및 전세 가격이 오른 지역이 단 한 곳도 없을 정도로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얼어붙었습니다. 금리 인상이 예상보다 빠르고 가파르게 이어지는 데다 상당 기간 이어질 것이란 전망도 매수자 관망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강남 대표 재건축인 은마아파트가 서울시의 심의를 통과하면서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재건축 기대감에 단기적으로 호가 상승의 여지가 있지만 시장을 둘러싼 경제 여건이 녹록지 않고 초과이익 환수제, 분양가상한제 등 풀어야 할 과제도 남아있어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전망입니다. 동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일육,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구 점 삼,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울산시 동구 전체 백육십팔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천사백오십오 개로 지난주 대비 서른여덟 개 감소하였습니다. 이 개 단지에서 매물 이 건이 가격을 올리고 십육 개 단지에서는 이십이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이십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방어동, 명성블루빌 이 차, 주상복합, 위 일 동 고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오억에서 이 점 삼이억으로 영 점 일팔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방어동, 블루스카이, 주상복합, 위 일 동 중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사억에서 이 점 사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방어동, 신진파크맨션의 일 동 저층 칠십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일 점 이억에서 일 점 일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천사백오십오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백육십사 개, 십일 점 이칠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팔백육십이 개, 오십구 점 이사 퍼센트, 동일 매물은 오십삼 개, 삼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이 점 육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칠백육 개, 사십팔 점 오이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삼백삼십사 개, 이십이 점 구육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삼십구 개, 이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사 점 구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울산시 동구 백육십팔 개 아파트 단지에는 이백구십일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사십구 개 평형에서 십육 점 팔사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사 점 육칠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사 점 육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울산시 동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전하동 스위첸엘치타워 일 차 평당가가 천육백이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전하동 전하 케이씨씨 스위첸 평당가가 천오백구십칠만 원으로 이 위, 전하동 이 편한세상 전하 평당가가 천사백삼십오만 원으로 삼 위, 화정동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 평당가가 천삼백구십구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전하동 전하아이파크, 전하동 울산 전하 푸르지오, 방어동 대왕암엘크루, 방어동 동구미소지움, 주상복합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